더 넓게 펼쳐진 과수원 풍경을 눈에 담으며 농부의 밥상 여정을 시작해봅니다. 청량한 시골길을 따라 걷다 보니 드디어 오늘의 농가가 등장했는데요.
야, 정말 대단한 농원이네. 예? 아, 제가 지금 얼마만큼의 길을 걸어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나무들이 다 배입니다. 배나무, 배나무. 야, 이 배나무가 이 아산 지역의 중요한 특산물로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 그 한 입 깨물면 시원한 아삭함, 이걸 자랑하는 배. 오늘의 농부의 밥상에서는 이 시원 아삭한 이 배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라. 야, 이 박스들은 <laughs> 배 수확을 위한, 오오오오오. 와, 오, 야, 이거 배가, 와, 이 배가 무게도 나가고, 야, 단단하네. 뭐야, 이 박스는 그러면 이렇게 수확을 많이 한다고? 우와. 야, 이거 장난 아닌 집이네. 어? 집, 농원? <laughs> 와. 아이고, 저 일하고 있구나. 아이, 가보자. <laughs> 야, 일로 가나? 들어가도 되나?
빛깔 좋고 맛 좋기로 유명한 아산 맑은 배는 주로 음봉면 일대에서 재배되고 있는데요. 한창 수확 시기를 맞아 농가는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모습입니다. 박스 가득 열매를 따고 또 따도 영 일손이 줄어들지 않는 모양인데요.
<laughs> 제가 이 과수원에 들어올 때 머리에 다 이럴 줄 알았는데 이제 뻣뻣이 해도 되는데 계속 숙이고 왔네. 아이고, 아이고, 앉아 숙여야 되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이고, 수고 많으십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 바쁘신데 제가 찾아온 거 아닌가 모르겠네.
네.
예? 근데 제가 이 배나무 밭을 쭉 이렇게 걸어왔거든요.
네.
근데 와, 배가 열린 이거 하나도 안 보이는데 여기는 엄청 많네요. 왜 이렇습니까?
네. 실은 좀 일손이 부족해서 아직 못 따고 있습니다.
예. 아, 이게 이제 다른 밭 중에서 좀 늦게 따 수확하는 밭이네요.
네, 좀 서둘러 이제 수확을 해야 되는데 좀 농촌 현실이 좀 그렇습니다.
아, 예. 근데 아산의 배나무가, 이 배나무가 1, 2년 된 같이 안 보이는데 이렇게 많은 이유가 뭡니까?
이쪽은 천안의 인접 지역이고, 그래서 천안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또 일제시대부터 이 과수의 많이 시작을 했습니다.
예. 네. 오.
쪽에.
근데 뭐, 부산도 넓은 김해평야가 있고 이러는데 배나무는 없거든요.
네. 네.
근데 이 아산에 특히 많은 이유가 뭡니까?
첫째는 뭐 기후 조건이겠죠.
아, 예.
천혜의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어릴 때는 사실은 나주배 이런 말을 많이 했거든요.
네.
그럼 이게 천안 아산 지역의 배들은 주로 서울 경기 쪽에 많이 팔리는 거죠?
뭐 근래에는 전국 방방곡곡에 다 갑니다.
아, 예, 예.
예, 부산도 가고 대구도 가고 서울도 가고 아마 아산이 전국의 배 생산량이 3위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배 맛으로, 아산의 배 맛은 뭐 어떻다고 할 수 있습니까?
식감이라든가 당도라든가 예, 모든 것이 타 지역보다는 좀 월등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식감, 당도, 예, 예,
배 과실의 생산력을 좌우하는 것도 바로 토양인데요. 아산 음봉면의 토양은 양분과 수분이 풍부해 배 재배에 이상적인 조건을 갖췄다고 합니다. 게다가 미생물 발효제를 이용한 퇴비 등 친환경적인 농법을 사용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데요.
아, 아니, 지금 열린 배를 제가 하나 바로 맛볼 수 있습니까?
아, 그럼요.
오, 아, 오, 와, 쉽게 따지네.
네.
와, 와. 야, 지금 그냥 따신 거잖아요.
네.
그럼 내가 보기에는 정말 최고인데, 저 생산자가 보기에도 이게 어떤 상품의 ABCD로 따지면,
네. 아마 소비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크기가 아닌가 이렇게 보는데요.
오, 이게 A급입니까?
예. 그렇지요. 좀.
생산자가 보시기에도?
네.
와. 근데 이건 야구공보다는 크고, 핸드볼 공 있잖아요. 핸드볼 공. 우리 우생순. 와, 그만한데요. 내 손도 뭐 그래 작은 손 <laughs> 아니지만, 아, 이 많으니까 제가 하나 맛보면 되죠.
예, 한번 맛보세요. <laughs>
<laughs> 야,
어떻습니까?
아, 아니 나는 왜 이런 돈을 줬는데도 이렇게 이런 배를 몇 년 동안 못 먹어봤지? 돈 주고 사 먹는데도. 응? 아, 이거 이제 어떻게 하나. 이제 앞으로 배 생각나면 아산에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응? 야, 너무한다. 아, 근데 이런 배를 외국에 다 수출합니까? 와, 나는 부산에서는 못 먹어봤죠. 아, 이거 너무하네.
수출, 대비 수출도 많이 하고요. 동남아 수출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아, 동남아는 여름 과일도 많은데도 동남아에도 우리나라 배가 수출됩니까?
네. 뭐 대만을 비롯해서 베트남, 인도네시아, 근래에는 말레이시아까지 수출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와, 그렇구나. 이 나무는 우리가 어릴 때부터 많이 보는 소나무 껍질 같기는 한데, 이 나무는 너무 이쁘네요. 이 나무에 왜, 아, 이게 자랄 때 이렇게 자라는 겁니까?
네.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품종 갱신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신품종으로 고접 갱신을 한 겁니다.
아, 교서, 여기 접을 붙여서 키운 거네, 지금 그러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럼 이 나무는 뭐 어떤, 뭐 감이 되고 뭐 포도가 되지는 않잖아요.
같은 배인데, <laughs> 예.
<laughs> 같은 배인데,
아, 예, 배 연구소에서 육종 개량을 해서 신품종 개량을 해서 농가들한테 보급해 준 품종이라고 볼 수 있죠.
예. 지금 그게 어떻게 생산되죠? 아, 저거네.
예.
우와!
예. 보이나요, 이게?
아, 보입니다, 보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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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이거는 면이 또 보드랍네. 이거는 뭐, 이름을 뭐라고 붙였습니까?
네. 그린시스라는 품종입니다.
그린스?
그린시스.
그린시스. 맛이나 이거 뭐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이거는 색깔은 분명히 좀 다른 것 같고.
네. 아마 과육이 상당히 부드러울 거예요.
아, 과육이 부드럽다.
예, 또 육즙이 많고, 약간 좀 시큼달콤한 맛이 이 신고라는 품종하고 좀 차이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아산배의 경쟁력을 높이고자 새로운 품종 개발도 게을리하지 않는다는데요. 아산배가 괜히 유명한 게 아닌가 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야, <laughs>
아이고,
이 높이가 적당한 게 아니라 또 좀 고개를 들고 일하셔야 되네.
예.
에?
그러니까 햇빛이 있고 높으니까는 고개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이런 거 무거운 걸 들어야 되니까 그런 게 좀 있어요. 예, 농가들은.
<laughs> 아니, 지금 그러면 원래 아산이 태어나신 곳이세요?
아니에요. 저는 고향은 이제 서울이고, 이제 중매로 우리 애들 저 만나가지고 지금 31년 됐어요.
예. <laughs> 서울에 사시는 분이 과수원을 하러 이 아산에 오신 거네.
예, 예, 예. 아, 우리 신랑이 잘생겼잖아요.
잘생기셨어요. 키도 크고.
<laughs> 예.
예. 이렇게 아산에 처음 오시니까 어떠시던가요?
아, 처음에는 이제 배가 열리려면 이제 꽃을 찍어야 되는데 그게 신기해가지고 이제 저기 했는데 지금은 아니에요.
왜요?
지금은 이제 꽃만 피면 겁나요. 예, 일이 시작되니까, 예, 일이 시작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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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내가 걸어오면서 보면 떨어진 게 많아요. 이거 다시 어떻게 해서 뭐 접을 만들고 이래 합니까? 떨어진 걸?
근데 이게 지금 저희가 이게 수확철이기 때문에 이걸 만질 수가 없어요. 사람 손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썩어서 내버리는 건데 이게 하나하나가 저희가 피땀 흘려서 저 흘린 적인데, 예.
그걸 직접 다 싸고 했는데 떨어지면 썩어버리네요.
이걸, 예, 썩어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아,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예, 이 나무에 달려있는 것도 못 하는데 땅바닥에 떨어진 거는 썩어도 속상해도 할 수가 없어요.
와,
예, 예.
아.
과수원 바닥에는 수확차를 기다리다 떨어진 배들이 가득한데요. 바닥에 떨어진 배들을 주울 여력이 없는 상황이라 아쉽기만 합니다.
다행히 몇 해 전 귀촌한 친구 부부의 도움으로 그나마 어려움을 덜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제는 가장 좋은 친구이자 동반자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어떤 계기로 아산에 들어오게 된 것일까요?
근데 사실 뵙기로는 어릴 때부터 뭐 농사를 짓고 이래 사신 분이 아닌 것 같은데요. 얼굴 뵈니까.
예.
손도 거칠지도 않고 부드럽고 이런데. 어떻게 여기서 지금 일을 하고 계세요?
아, 여기서 유년 시절을 보내다가 인천에서 고등학교 나오면서 운동을 해다가 이제 결혼하면서 이제 식자재 납품을 한 35년 정도 해다가 고향으로 귀촌하게 됐습니다.
아, 예. 이야. 예. 아, 혼자서요?
예, 예. 와이프하고요.
아, 사모님이시구나.
예, 예.
<laughs> 아, 그러면 자타, 이 제일 중요한 게, 귀촌에서 뭘 할까가 중요한 게 아니라, 도심에 살다가 성낙하는 게 좀 힘들잖아요. 그때 누가 먼저 가자고 하신 거예요, 그러면?
지가 먼저 사모님한테.
그렇게 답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답을?
처음엔 싫다고 했죠.
예, 예.
그런데 신랑이 오니까 어쩔 수 없이 따라오게는 됐는데 오니까 또 살게 되더라고요.
예. 아, 남편이 옛날에 사시던 곳에 이제 오셨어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와 제일 아닌 거, 힘든 거, 뭐가 있습니까? 제일 좋은 거부터 먼저 이야기합시다.
일단은 좋은 거는 텃밭에다가 저희가 조그맣게 꽃도 심을 수 있고 뭐 호박이나 뭐 열무 같은 거 간단한 거, 예, 고추 같은 거 심고 여름 내에 저희가 텃밭에다 상추를 심어서 뽑아 먹고 그랬어요.
아, 맞아. 아, 고추, 상추 이런 거. 예? 와.
그러니까 시장에 갈 일이 없어요.
예.
파하고 웬만한 야채는 다 집 앞에서.
삼겹살만 있으면 끝나네.
그럼요, 고기만 사오면 돼요.
와.
<laughs> 그래서 친구도 이제 자주 볼 수 있고 바베큐 파티를 허구한 날 하니까 이제 <laughs> 시골에 온 게 실감이 나고요.
<laughs> 예.
또 좀 아쉬운 거는 너무 깜깜해서 예, 밖에를 나갈 수 없다는 것 조금.
아, 해 마시면.
<laughs>
그럼 둘이 금실은 좋아하시겠는데요? 밖에 나갈 수 없으면.
예, 말도 못해요.
이대로 그냥 갈 수 없죠. 일손이 부족한 농가를 위해서 제가 두 팔을 걷어붙이고 일손을 보태고 왔습니다. 잘 익은 배만 쏙쏙 골라 따도 금방 몇 소쿠리 가득 채워지더라고요. 앞으로도 맛있는 아산배 건강하게 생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향한 곳은 아산배 선별장입니다. 이곳으로 아산에서 생산된 싱싱한 배들이 모여든다고 하는데요. 농가에서 가져온 박스들로 발 디딜 틈이 없는 모습입니다. 선별장 내부에서도 분류 작업부터 포장까지 쉴 틈 없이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laughs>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제가 이거 들어올 때는 큰 뭐 전창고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곳은 아니네요.
네. 예. 예, 농가에서 이제 배를 직접 재배해가지고 이제 저희 쪽에 이제 가지고 와주시면 저희 공동 선별하고 이제 공동 출하, 그다음에 이제 공동 정산을 해주는 그런 이제 공선 출하의 이제 개념으로 이제 하는 지금 APC 작업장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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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하는 일은 가지고 오면 안 좋은 거 걸러내고 또 크기 걸러내고 또 뭐 이래 상품을 다 분류도 다 하고 이래 다 하는 겁니까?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어떤 종류가 뭐 그러면 배가 들어왔다. 뭐 어떤 게 있습니까?
네.
그래서 안 좋은 거.
그렇죠. 기스난 배.
기스난 배.
그리고 뭐 썩은 거, 흠집 난 거, 그런 것들은 이제 여기서 선별을 해서 지금 보이는 이런 배들, 이렇게 모양이 안 좋은 이런 배들을 선별해서, 예.
아, 모양까지도.
네, 저희가 이제 최상품의 품질만을 이제 위해서 기계에서 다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
선별장에 모여든 배는 열매끼리 상처를 내지 않도록 꼭지를 따고서 분류가 시작되는데요. 이후에 크기와 판로에 따라 기계로 1차 분류 작업이 진행됩니다. 품질이 좋지 않아 걸러진 배들은 사람의 손으로 2차 분류를 해준다고 하네요.
아니, 그럼 여기 지금 배가 떨어졌어요. 이거는 무슨 배가 떨어지는 겁니까?
못생긴 애들.
못생긴 사람.
네.
못생긴 애 또 병가?
병가. 네.
병이 들었다 싶은 거.
병이 들고 이런 거.
어떻게 병이 들어? 아, 요 키스.
이런 것도 안 좋은 거, 이렇게. 모양이 안 되는 거.
아, 요런 거 모양이 안 되고.
예, 예.
아, 이런 거.
병가들.
아, 이런 걸 직접 그러면 여기에 지금 다 담잖아요.
네네.
그럼 이건 또 어떻게 해요?
아, 가공과 일부는 판매가 돼요.
아, 일부도 판매도 하고, 가공으로 하기도 하고.
예, 나머지는 가공으로 들어가고.
예. 아, 그래서 이제 이거는 크게 하고 상관없이 모으는 거예요?
아, 다시 재작업을 해요, 또.
또 제작을 해.
네.
자, 갑시다. 많이 밀렸다.
예, 예, 밀렸어요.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자, 음악 틀고. Let's go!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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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짜라짜라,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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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짜라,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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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 짠, 짠, 짜라짜라, 짠, 짠, 짠. 아, 네?
너무 멋있어요. 실물로 보니까.
아, 오, 오, 오. <laughs> 아니, 지금 여기서 하시는 작업은 뭐 어떤 작업입니까?
여기는 이제 선별, 이거는 이제 저 포장단이에요, 우리는.
아, 포장.
아, 예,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나가는 거예요.
이야, 그러면 하루에 배를 몇 개나 싸는 것 같아요?
모르죠.
예?
엄청 많이, 많이 해죠.
<laughs>
엄청 많이 해요.
근데 지금은 다른 분보다도 여기가 제일 많이 나오네요.
네. 그래요?
예.
내가 제일 잘하나 봐요.
아, 배가 제일 많이 나오네, 이거는.
네, 내가 제일 잘해서 그래요.
<laughs> 자, 아산 배 자랑 잠깐만 해주고. 아산 배 자랑.
아산배요?
아,
아산배는 너무 달고 신선하고 품질이 최고예요.
네. 네. 아, 그렇습니까?
네네.
네.
감사합니다.
아산 배가 잘생겼습니까? 내가 잘생겼습니까?
아산배가 잘생겼어요.
동글동글 잘생긴 생김새를 자랑하며 소비자를 만날 준비를 마친 아산 맑은 배. 크기별로 작업대에 서서 포장 작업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최고 품질의 배는 바로 상처가 없는 배인 법. 혹여나 열매가 다치지 않도록 꼼꼼히 포장재를 넣어 박스 포장을 마무리합니다.
이 단계가 이제 완성품이네.
네, 2단계가 완성된 겁니다.
이제 이게 이제 판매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게, 와, 이게 특이네.
네, 특 제품이고 지금 저희가 이 팔레트에다가 따로따로 표시해 놓은 건 과수가 여기 보면은 스티커로 붙어 있어요.
네. 아, 36, 38.
네. 이제 여기에는 36과가 들어있는 거고 여기는 38과가 들어있는 겁니다.
예.
네, 이제 크기별로 이제 저희가 분류를 했을 때 네, 그 과수대로 해서 맞춰가지고 이 박스에 몇 개가 들어있다 스티커를 붙여서 이제 이렇게 전국으로 지금 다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지. 근데 여기에는 지금 생산자가 개인으로는 안 돼 있고 그냥 아산 맑은 배 전체로 하는 거네요.
네, 생산자는 이제 저희 이제 GAP 이제 우수 농산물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이제 아산맑은배의 브랜드를 사용할 수 있는 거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아산맑은배 인증을 받은 곳만 이 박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 아, 그 인증을 받고 재배한 농가만 이 박스에 담을 수 있는 거네.
그렇죠.
아, 예. 오케이.
네, 테이프 처리가 돼서
아, 테이프도 지가 붙이네요.
네, 기계가 이제 붙여가지고.
농민들이 피땀 흘려 재배한 아산 맑은 배는 이렇게 전국 각지로 출발하기 시작합니다. 모두의 노력으로 탄생한 아산 맑은 배, 더욱 널리 사랑받았으면 좋겠네요. 요즘 품질 좋은 아산배를 활용해 다양한 먹거리가 생산되고 있는데요. 이곳 농산물 종합가공센터에서도 지역 특산물을 활용해 건강한 먹거리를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야, 아산시 농산물 종합가공센터. 아, 이게 말이죠. 아산에서 생산되는 질 좋다 해야 되나? 맛있다 해야 되나? 당도가 높다 해야 되나? 이런 배들을 모아서 좋은 상품은 상품대로 배를 이용한 가공식품을 만드는 그런 곳인가 봅니다. 뭐 어떤 상품들이 나오는지 궁금한데 한번 가보시죠.
바로 이곳은 배를 활용해 달콤한 배 주스를 생산하는 곳인데요. 철저한 위생관리는 필수. 농가에서 건너온 배들을 가장 먼저 10분간 물로 깨끗이 씻어줍니다. 깨끗하게 샤워를 마친 배들 반질반질 윤이 난다, 그지요?
그러면 지금 이 과정은 뭐 어떤 과정입니까?
아, 저희 아산시 농업인분들이 이곳에서 가공을 할 수 있는 시설인데요.
네.
네, 오늘은 배주스를 생산하는 날이에요.
배 주스.
네, 네, 그래서 배를 가져오시면 무게를 먼저 재고 깨끗한 걸 선별해서 이쪽에서 10분간 세척을 합니다.
오.
네.
야, 이거 직접 이제 이 물살로도 씻지만 손도 이래가지고 깨끗이 해야 되네.
네, 네, 네.
아.
인공 첨가물 없이 신선한 아산배로 만든 배 주스. 이미 검증받은 아산배로 만들기에 최고의 영양과 맛을 자랑하는데요. 아산을 대표하는 건강 먹거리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게 110g, 120g 정도의 배즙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배가 어느 정도 들어가시나 아세요?
네. 아, 배를 하나 착즙을 했을 때 주스로 나오는 양이 약 70%예요.
70%.
네.
그러니까 배 무게가 예를 들어서 한 100g이면 70g 정도 나온다 이 말이네.
네. 네.
그러면 배 종류가 뭐 워낙 다르니까 크기가 다 다르니까 하여튼 배 무게 70g 정도, 70%가 즙으로 나온다.
네, 네. 네. 네.
제가 둘러본 그 중에 이제 배 주스가 이렇게 생산되었습니다.
네.
네.
이거는 어디에서 아이디어가 먼저 나와서 이렇게 만들기 시작한 겁니까?
우리 아산에 배 농사를 짓는 분들이 660호 이상 되시거든요.
오.
그런데 제가 2016년도에 보니까 각자 농사를 짓다 보니 각자 그 배즙도 생산을 하는데 내가 생산한 배즙도 어제 거 틀리고 오늘 거 틀리고 집집마다도 다 틀리는 거예요.
<laughs> 아, 맛이.
그래서 예, 맛이 그리고 제대로 된 가공시설이 없어서 이거를 각각 설치를 하면 돈이 많이 비용이 소요될 것 같아서 저희 농업기술센터 내에 이 시설을 설치를 하려고 그때부터 준비를 해서 2017년도부터 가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예, 예. 아침 저녁으로 한 잔씩 딱 해야 되는가요?
아, 가을에 드시면 훨씬 좋아요. 가을, 겨울에 드시면 배가 기관지에 좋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아, 이게 내처럼 목소리를 많이 쓰는 사람한테는 직박이네.
네, 아주 좋죠.
아, 효과가 있네. 근데 와, 아산배가 나는 왜 이리 좋다? 이유가 뭡니까?
물론 이제 배 하면 예전에는 나주 배를 했었어요.
네.
그런데 아산은 이제 심은지가 거기에 비해서는 늦게 심다 보니까 그 어린 묘목일수록 배가 맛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네, 그리고 배 농사를 잘 지키기 위해서 다양하게 그 생산 방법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농가에서는 클로렐라를 활용한다든지 어떤 농가에서는 유용 미생물과 아니면 천연 농법으로 이용해서 한다든지 해서 다른 지역도 물론 잘하시고 계시지만 아산의 배가 맛있는 이유는 그렇게 다양한 재배 방법으로 하기 때문에 맛이 좋습니다.
싱싱한 나무네. 네? 저 앞에 이 두 개가 있는데요. 왜 이렇게 두 개로 가져오신 거죠? 이거 다른 게 뭡니까?
아, 지금 이거는 제품이 돼서 나온 거고요. 이거는 착즙을 한 상태에서 바로
방금.
아까 조금 전에 가공하셨던 배즙 있죠? 예, 그거 만드신 거예요.
이야, 이 입술에 딱 대는 순간 뭔가 건강해지는 느낌, 맛있다는 느낌 확 드네 그냥.
네.
원래 목소리는 아, 알았어요 이랬다가요. 먹으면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laughs>
달콤하고 시원한 맛의 국민과일 아산배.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아산 맑은 배 뒤에는 언제나 성실하게 일하는 농민들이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아산 맑은 배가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과일이 되길 바랍니다.
야, 그 과수원에서 먹었던 배, 맛도 좋고 품질도 좋은 이 아산배의 매력에 흠뻑 젖었다가 갑니다. 전국 최고의 아산배를 생산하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농민들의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